탑블라디도 괜찮죠. 탑블라디 한 판 할까? 이거 탑블라디 해달라 해서 탑블라디 해드립니다. 근데 탑블라디가 어 진짜 이게 운빨 게임이에요. 그냥 top은 있잖아요. 기도해야 되거든요. 무조건. 챔피언이 뭐가 됐든 일단 기도해야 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탑블라디는 웬만하면 난입 뜨면 됩니다. 탑블라디는 난입이 국룰이에요. 국룰. 오케이. 피 먹냐고요? 저 피 안 먹어요. Oh my god. 너무 너무 간신이고. 새루님은 살쪄도 잘생겼고 귀엽고는 너무 간신이고. 살이 그거라 했어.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형이라 했어. 누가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어 이미. 아, 나 리신 쟤 이거 이번 판에 이거 사, 이거 무조건 사 대 오 게임이거든요. 이거 제가 빡캐리 할게요 이번 판. 최대한 캐리 해야 돼 진짜. 집 갔다 올 건가 봐요 사일러스. 이번 턴에 사일러스가 집 갔다 오잖아요 여러분들. 텔레포트 타고 올 거란 말이에요. 보세요, 보시죠. 텔 타고 올 건데 이번 턴이 조금 위험해요. 이번 턴에 리볼버를 사왔는데 이 턴에 제가 안 죽으면, 안 죽고 집을 무사히 가잖아요. 그러면 조금 좋아요. 그러니까 죽어선 안 돼요. 핵심은 그거예요. 롤은 턴제 시스템이라서 이번 턴에 넘겨야 다음 턴에 제가 공격을 할 수 있고 그런 거거든요. 근데 블라디는 한 열 턴 동안은 수비만 하면 돼요. 그 다음 이제 열 턴 뒤에는 이제 공격만 하면 되고. 텔 타고 갑시다. 이거 블라디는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로밍 텔 웬만하면 잘 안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적팀이 먼저 간 거 아니면, 사일러스가 먼저 간 거 아니면.
제압되었습니다.
어, 잡을만하다. Nice! Good. 와, 우리 bottom 잘해.
아군이
지금 사일러스 mana 없죠 여러분들. 이거 그냥 프리징? 프리징이에요. 상관없어요. 여기 그냥 쫄기궁이거든요. 그냥 프리징. 집 한번 끊으면 좋겠고. <laughs> 너무 이득 받고. <laughs> 너무 이득 받고.
난입. 점멸 있거든요, 이 친구. 나이스! 트위스트 페이트! 믿고 있었다고. 라인 밀고 집 가서 벨트 사고 마간신을 사면 좋겠지만 악법서를 사고 싶어요. 악법서를 삽시다. 네, top은 웬만하면 난입 들면 괜찮아요. top은. top은 난입이 국룰이라. 그쵸? 어? 잠깐만. 텔 탈 곳이 없다. 아, 어, 와드 있었으면 텔 탔겠다 이거. 와씨, 이거 실화야? 데미지? 블라디는 얍삽하게 해야 돼요. 라이즈 상대 템트리 그냥 벨트 가면 돼요. 뭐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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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가 만만해? 솔킬. 이게 여러분들 진짜 십일 렙이잖아. 이게 버텨온 그거의 대가라니까? 초반에 안 죽으면 블라디가 상대 top을 솔킬 딸 수가 있어. 십 렙, 십일 렙까지만 안 죽으면. 영 데스로 마무리하면. 지금 Airborne 타임 씹어주고 Q.
와우.
렉사이 W도 피할 수 있거든요. 물론 예측해서 써야 되는데 피할만 해요 저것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 포탑골드 먼저 밀었고요. 어, 이게 맞아? 렉사이 여기 주변에 있을 건데. Q moving 한번 해야 돼요. 아, 안됐네. 조졌다. 안돼! 이러지 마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모렐로 간다 했지? 모렐로 갈게.
파괴했습니다.
근데 사일러스 막 좋아진 것 같진 않은데 피가 좀 많이 차네. 오, 야, 이거 싸우자. 난입. 미드 타워. 일단 이거 핑크 와드로 박아서 텔 못하게 하고 잡고. 와, 우리 카이스 잘하는데?
잡았다. 올 것 같더라 뭔가. 나이스. 아, 이거 카이사가 든든하네. 카이사랑 블라디 둘이서 캐리하는 구도 나오면 되겠다. 트페가 또 시식이 괜찮으니까 블츠랑 같이 시식이 넣어주면 게임 이길 것 같아요. 와, 넥사이도 멘탈 나갔네. 아, 요즘 정글러들이 다 멘탈이 그냥 거의 그냥 모래조각? 아니 모래조각이래. 모래 유리조각이야. 그냥 파사삭이야 파사삭. 여기 이제 여기 있겠죠? 아, 아쉽네. 총검 잡았고. 아, 아, 아쉽다. 죄송 죄송. <clears throat> 한 두 명은 잡았어야 되는데. 드레이븐까지 잡았으면 이거 밀 억제기 밀었겠다. 그냥 모렐로 갈까? 아, 그냥 매드코스 갈까? 뭘 가도 이길 것 같은데? 게임이 좀 많이 유리하네요. 붙을게요. 가는 길에 아칼리 만나면 안 되니까 조심하고. 삼인구 드레이븐? 드레이븐 필 잡았죠? 드레이븐까지? 오케이. 좋아. 아, 게임 이겼다. 이거 제가 타워 맞을게요. 타워 맞아가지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우리 bottom 잘하네. 느낌 있네. 난입 블라디 괜찮죠? 탑블라디 어, 해달라고 하셔서 해드렸는데 탑블라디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초반에 십 렙, 십일 렙까지는 안 죽다가 그 전까지는 진짜 어떻게든 살아야 돼요. 뭐 정, 정글에 피를 빨든 정글 불러서 뭐 갱을 잡든 뭐 사실 갱을 잡진 않았지만 십 렙, 십일 렙만 딱 무난하게 찍으면 그때부터는 그냥 그거야. 그 대학교 나오면 취업이 자동으로 보장돼 있는 느낌. 캐리는 보장돼 있어요. 블라디미르가 캐리할 수 있어 무조건. 어, 나, 어, 나 이 단 승급했다. 대박. 나이스. 다이아 사였는데 다이아 이 됐네.
딜량은 이렇게 일 등. 이게 난입 블라디가 딜 넣기 진짜 좋아요. 그래서 블라디미르 좀 어렵다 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무조건 난입, 무조건 난입이 진짜 제일 좋아요. 난입 그냥 난입이 넘버원. 제일 쉽고 제일 간편하고 제일 성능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효율도 괜찮고 무조건 영감 드는 게 좋죠. 수고하셨습니다.